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여덟 가지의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그물 비유입니다. 오늘 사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천국은 마치 이와 같으니, 이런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앞에 나오는 보화 비유나 또 진주 비유에서도 천국은 마치 이와 같으니 이렇게 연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주변에 일어나는 평범한 일상의 모습을 통해서 천국은 어떠한 곳인가를 대비해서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주님의 모습은 평범하고 보편적이며 시각적이고 현재적인 것을 알 수가 있지요. 오늘 이 배경을 보면 지금 어부들이 그물을 치고 있고 또 그물을 거두어서 오는 그 장면, 그리고 물고기를 이렇게 가르는 모습을 보고서 이것을 통하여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부들이 물고기를 잡을 때에 자기 입맛대로 원하는 고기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물을 던졌을 때에 거기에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먹을 수 있는 것도 있고 먹지 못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각종 나눠집니다. 자기들이 거기에 그물을 해서 가져온 것을 그릇에 담을 때에도 큰 것과 작은 것을 분류해서 이렇게 놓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자, 그러면 이 모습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그물 비유는 앞에 나오는 그물 비유는 가라지 비유와 유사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가라지 비유는 함께 알곡과 자라도록 가만히 내버려 두었다가 마지막에 그 가라지와 알곡을 분리시키는 이런 작업을 합니다. 오늘 그물 비유도 이 좋은 고기와 나쁜 고기가 함께 있다가 그것을 거두어 올려서 분리시키는 작업을 합니다. 이것을 보면 이 비유는 종말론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그들이 기다렸다가 구별하는 점인데, 가라지 비유는 추수 때까지 기다리고 이 그물 비유는 물 그물 안에 있을 때까지 기다리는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차이점도 있지요. 그것은 가라지 비유는 가만히 두고 기다렸다가 추수 때에 구별한다는 것이고, 그물 비유는 적극적으로 그물을 들어 올리는 그런 점입니다. 그런 면에서 가라지 비유는 소극적이고 그물 비유는 적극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요. 자, 이렇게 그물을 잡아당겨서 그렇게 구분하는 것을 심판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차이점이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그물 비유와 천국은 어떤 연관성이 있느냐 하는 것이죠. 물고기를 골라내는 어부의 모습과 천국은 무슨 상관성이 있느냐, 이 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그물 비유는 천국 백성과 지옥 백성을 구분하는 하나님의 심정이 여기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자들이 천국에 들어가기를 원하지만 천국에 들어가는 자가 있고 들어가지 못하는 자가 있다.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하나님의 기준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뭘까요? 그것은 교회 안에 있느냐 없느냐 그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기준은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그가 그리스도를 믿었느냐 믿지 않았느냐, 이것이 하나님의 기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언제나 천국이냐 지옥이냐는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나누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를 영접한 자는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고 예수를 영접하지 않은 자는 지옥으로 갈 자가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오늘 특별히 세상 끝날에도 이러하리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종말론의 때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십 절에 보면 이때에 풀무불에 던져지는 자가 있다는 겁니다. 왜 풀무불을 이야기할까요? 쇠를 녹이는 것이 풀무불인데 이 용광로에 던져지는 것, 그것은 인간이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표현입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비참한 곳이고 얼마나 괴로움을 당하는가를 풀무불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는 뭐냐면 거기서 그랬어요. 이 거기서는 뭐냐면 한번 지옥에 던져지면 돌아올 수 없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지옥의 권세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울며 이를 간다는 것은 후회와 절망과 통한을 말합니다. 자신이 한번 간 그곳에서 기회가 없음을 알고 철저하게 절망하고 철저하게 무너지는 그 탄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자기 자신을 책망하는 탄식이 담겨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신앙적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마치 그물 안에 들어있는 시간과 같다. 그것을 잊지 말라는 것이지요. 그 시간 동안에 주님의 말씀을 받고 변화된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고, 또 주님의 말씀을 거부해서 예비된 심판에 이르는 자들이 있더라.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는 자는 그릇에 담길 것이고, 심판이 없는 줄 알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정욕대로 산 사람들은 그릇에 담기지 않을 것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회는 있어요. 언제가 기회죠? 지금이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살 동안만큼은 기회를 허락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하나는 그릇에 담길 사람이고 또 하나는 그릇에 담기지 못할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이 이미 정해졌느냐? 이미 정해졌기도 하지만 정해지지 않은 것도 맞다, 이렇게 말합니다. 선택적 구원도 있지만 보편적 구원도 함께 담겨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말씀을 듣고 주님을 따르느냐, 아니면 말씀을 거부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느냐, 이것이 핵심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자들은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악을 행하면서 살아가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그릇에 담길 수 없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피할 수 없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는 피할 수 없는 종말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심판의 때는 반드시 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것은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허락된 시간 안에, 그 범위 안에서 내가 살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에 유명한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랬습니다. 누구에게나 심판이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상급의 심판이 있고 믿지 않는 자에게는 행위의 심판이 있습니다. 이 모든 심판은 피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서면 반드시 구분되어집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양과 염소, 진리와 위선, 참과 거짓, 이렇게 구분되겠죠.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 이렇게 구분되어집니다. 이것을 종말의 때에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종말은 두 가지 있는 거 아세요? 하나는 개인적 종말과 또 하나는 우주적 종말입니다. 개인적 종말은 자신의 죽음을 말하고 우주적 종말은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말합니다. 반드시 종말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미래에 일어날 것으로만 끝나는 것인가? 아니에요. 현재적 심판도 있습니다. 현재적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예수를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 믿지 않는 자들이 있어요. 그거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고난이 오면 그것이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옛날에 우리가 일제시대 때 그런 사건이 있는 거 기억나시죠?
한국 교회가 처음 시작될 때에 개화교인과 기독교인이 있었습니다. 개화교인이라는 것은 종교를 바꾸었다, 그래서 개화교인이라고 말합니다. 기독교인이라는 것은 예수를 진실로 믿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개화교인과 기독교인은 차이가 있을까요? 겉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때 우리나라에 백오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교회가 심한 핍박을 당하게 되는데 이때의 개화교인들은 모두 다 달아났습니다. 교회를 떠났고 자기 안전을 위해서 다 피해버렸습니다. 누가만 남았느냐? 기독교인만 남았습니다. 핍박을 당하고 고문을 당하고 한 사람 모두가 그들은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이것이 현재적 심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기를 살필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과연 어떤 자로 살아가고 있으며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는가, 이 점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달라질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운명조차도 바꾸어 놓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의 위력은 정말 대단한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사람 한 사람에게 들어갈 때 어떻게 달라진지 아세요? 거칠고 강하고 그렇게 악한 모습이 말씀이 들어가니까 순한 양이 되어지고 부드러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늑대나 이리로 사는 것이 아니라 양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양은 약합니다. 양은 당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었는데 늘 약한 모습이 보입니다. 그것은 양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가끔 양인 줄 모르고 늑대처럼 살려고 하고 이리처럼 살려고 하니까 세상에서 당하는 것이죠. 우리는 양이기 때문에 철저한 양이라는 인식, 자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양은 오직 목자만 따라가는 거예요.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것, 이것이 양이 사는 최선의 방법이고 가장 좋은 모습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말씀을 따라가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 주셨는데 그것이 교회입니다. 교회가 뭐예요? 교회는 영혼의 병원입니다. 이걸 누가 처음에 이야기했냐면 초대 신학자이자 교부였던 오리겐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회는 영혼의 병원이다. 교회는 영혼의 병원이다. 그 병원이기 때문에 수많은 아픈 자들이 함께 모이는 거죠. 먼저 치유받은 자도 있고 치유받는 과정에도 있고, 그래서 아픈 자들이 모여있는 곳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곳에서는 문제가 많다는 것이 당연한 거라는 겁니다. 문제가 있는 것이 당연하다는 거예요. 여기는 천국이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는 병원이다. 이걸 알면은 서로 이해하고 관용하고 받아주는 넓은 마음이 생긴다는 겁니다. 이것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놀라운 특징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까? 지금 우리는 심판의 시간이 있음을 알고 그 심판을 대비하면서 오늘을 살아가야 합니다. 심판을 기억하면서 현재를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심판을 기억하고 현재를 산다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내가 종말을 준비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주님이 내게 맡기신 그것을 하고 이 인생을 마무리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복음이죠. 주님이 내게 복음을 맡기셨는데 이 복음 전하는 일을 내가 할 수 있는 영역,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그 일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입니다. 여러분이 이 아름다운 신앙의 세계에서 주님이 기뻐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